자, n이 자연수일 때 1 더하기 2 더하기 2의 제곱 2의 n-1승까지 더하면 2의 n승 마이너스 1이다. 이걸 증명하라 그랬더니 등비수열 합으로 증명하면 점수 못 받는다 이거야. 어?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라 그랬는데. 그치? 이걸 증명하는데 등비수열 합으로 증명하라는 걸 내겠어? 아니라고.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라 그런다고. 그러면 n이 자연수니까 1부터 출발하는 거지, 그치? 시작을 할 거야. n이 얼마일 때? 1일 때. 좌변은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2의 0승이니까 1 되는 거지. 여기까지인 거야. 우변은 2의 1승 마이너스 1이니까 1이지. 그치? 좌변과 우변은 어때? 같잖아. 성립. 이번엔 n이 k일 때는 성립한다 가정하는 거야. 1 더하기 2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2의 k-1승이 2의 k승 마이너스 1과 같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. 그리고 나서 이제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여기다가 자, 1 더하기 2 더하기 여기다가 1에 더하기 2의 k승을 해봐. 2의 k승은 뭐니? k 자리에 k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2의 k승이 되지, 그치? 맞아? 아니면 이렇게 쓸게. 이렇게 자, 이렇게. 그 k 자리에 k 플러스 1 집어넣은 걸 왼쪽에 더했어. 그리고 오른쪽에도 어떻게 해야 돼? 오른쪽에도. 가정의 우변에다가도 역시 똑같이 생긴 걸 더해줘야 되지, 그지? 그러니까 이게 봐봐. 요 자리가 k일 때 성립한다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합니까? 이렇게 증명을 하는 거라고. 그 자리가 k 플러스 1이 되게끔 조작을 해주는 거야. 그러면은 자, 여기를 봤더니 얘는 2의 k승 빼기 1 플러스 2의 k승이 되지, 그치? 그러면 2 곱하기 2의 k승 마이너스 1이 되지, 그치? 근데 이거 지수법칙에 의해서 2의 k 플러스 1이 되는 거지. 이렇게. 그렇게 결론이 뭐가 된 거냐면 이 자리가 k 플러스 1까지 성립하게 된다면 요 자리도 k 플러스 1일 때까지 성립하게 되는 거 아니야. 그러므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함 된 거지, 그치? 맞아? 이걸 1번이라고 하고 이걸 2번이라고 하면 1번과 2번에 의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주어진 식이 성립한다. 이렇게.